지금 손님이 온다고 그래서 닭 4마리를 지금 삶고 있어요. 뭐뭐를 넣냐면 엄나무 넣고 마늘 넣고 더덕 넣고 잔대 넣고 그리고 달래를 이렇게 위에다 살짝 얹히면 맛이 기가 막히게 맛있어요. 이게 싸 먹으면. 그리고 맨 밑에 베이스는 홍합이 들어갔어요. 홍합은 홍합이 우러난 해물인데 정말 맛있어요. 그리고 우리 황도군은 우리 황도는 불을 굉장히 좋아해요. 이거 보세요. 아궁이에 꼬리를 넣어갖고 이 자식 그냥 저렇게 타버렸어요. 그리고 도시 음식 먹었습니다. 황도랑 맛있게 나눠 먹었어요. 맛있겠죠? 손님이 꽤 여러분이 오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또 먼저 오신 분은 또 발전기도 또 선물해 주시고 여러모로 많이 챙겨 주셔서 제가 음식을 좀 준비했어요. 그래서 아이고 숯을 좀 닦아 놓을 걸. 할 수 없죠 뭐. 이게 뭐 불 피는 거라 안에만 하고 밖에 생각을 못 했네요. 곧 오실 시간이 된 것 같은데. 아이고 새벽 6시부터 준비했어요. 닭 잡느라고 아주 고생이 많았는데 닭이 안 잡혀요. 밤 11시에도. 원래 닭들은 야행성이 아니라 뭐 금방 잡을 수 있는데 그렇게 껌껌해도 닭들이 눈이 달렸는지 막 도망다니는 거예요. 겨우 잡았습니다. 세대 교체를 했어요. 장닭이 못마땅했거든, 황도이장은. 장닭이 먹이에 대한 집착이 너무 강해요. 암탉이라든가 이제 그런 거를 이렇게 나눠줘야 되는데, 그래서 할 수 없이 세대 교체해서 장닭을 잡고, 먹이 욕심이 많은 그 암탉 하나가 있는데 그거 잡았어요. 근데 알을 못 낳는 암탉이 있는데 얘는 자기 잡을 줄 알고 너무 멀리 도망간 거예요. 나무 꼭대기에도 아예 오지를 않아요. 그래서 잡질 못했습니다. 그래서 아무튼 4마리를 잡고 했더니 오늘 괜찮네요. 그래도 기분이 좀 그럴 줄 알았는데 좋으신 분들한테 이렇게 대접을 할 수 있어서 정말 좋습니다. 정말 맛있어요. 황도이장이 요리 솜씨가 보통 는 게 아니에요. 너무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. 아무튼 정성이 가득 들어간 음식이다 보니까 맛있어요. 황도에 오면 누구나 삶아줄게요. <laughs> 압력솥을 해야 되는데 압력솥이 너무 작아서 용량이 할 수 없이 가장 큰 솥으로 했는데도 4개가 잘 안 들어가네요. 황도 날씨 좋죠? 해바라기도 아주 이쁘게 폈고. 이상 황도 소식이었습니다.